아, 이제 평화롭다.
힐링 영상. 여러분, 힐링 힐링. 저는 텐션이 낮아요.
미친 새끼. 미친놈 변신유. <laughs> 오.
옷 벗고 타면 산 탈맛 나겠냐 안 나겠냐?
나그치? 야, 가방 안 따갑냐?
아따, 남자는 안 따가워.
이야. 오케이, 출발.
고마워!
따라와 줄게.
여러분, 행복 별거 없습니다! 붙어 먹고 산 타면 돼!
아!
이거 하지 말고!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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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사실 추워서 뛰는 거예요.
아, 힘들어, 씨. 와!
아!
가시.
줄리엔 득!
<laughs>
보고 있나, 줄리엔가?
천덕봉 가시는 길에 총소리 나면 도망가십시오.
오케이, 내 형들 섹시해!
오케이, 섹시, 섹시!
내 섹시!
섹시, 섹시!
예!
오케이.
원적산, 지대로 탄다.
뭐한디? 힘들어?
No!
아.
말하는, 말이 나오는 자체가 힘이 있는 거야.
그래, 말하는 것 자체가 힘이 남아있다는 거 아닙니까?
멘탈이 육체를 지배한다.
지배해, 지배해.
이분들 형님 말씀 기억나?
안 나!
엄청 부리지 마.
오케이.
여주와
어디가 어디?
여주 이천.
땅이 경계선이요?
라제.
오케이, 오케이. 다 찍고 있는 거 알아?
그냥?
<laughs> 동영상인지?
마이너스 십이, 십 도 이, 이, 이하, 이하에서 먹는 꿀 맛이 끄냐, 끄냐. 연기 나는 거 보소. 잡음대. 행복. 행복 걸렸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나 뭔지 알지? 나 여기서부터 이렇게. 그냥, 그냥 이어서 해.
이렇게?
어, 거기서부터 나 딱.
뚠뚠. 산에서 꿀물. 한잔 할래요?
미친 새끼. 라면 간편하게 먹는 법. 이 봉지 뜯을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딱 이라고 먹으면 끝.
아니, 아작을 내버렸어요.
아니, 회사에서 이렇게 먹어놔.
아, 그래?
어. 아주 간편해. 대한민국, 뭐요? 거시기.
생라면, 덕환이가 물이랑 버너랑 다, 다, 다 가져왔는데, 냄비랑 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럴 땐 생라면 먹으면 됩니다!
생라면 맛이 끝냐, 끝냐. 음.
갈 곳은 영원 한 곳! 절대 없어! 결국엔 나야! 결혼했지!
미친 새끼.
가! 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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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어!
어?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셋, 넷, 다섯.
아, 예, 헬창 형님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셋, 넷. <laughs> 뭐 하세요? <laughs> 뭐해?
아직 힘내잖아. 더 먹고 싶어.
뭐해?
들어와.
<laughs>